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제 하롱베이에 가려고 아침 일찍 나왔는데요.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그럼 뿅!
네, 하롱베이까지 시간은 한 2시간 반 정도 소요합니다. 그중에 우리는 휴게소도 한번 쉬겠습니다. 네.
여기는 하롱베이 가는 길에 휴게소에 들렸거든요. 근데 한국하고 별 차이가 없어 보여요. 아유, 우리 진이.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의 오늘 가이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회입니다.
네, 회의.
<laughs>
네. 안녕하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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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y name is Mr. Lee.
제 이름은 회입니다.
회의. <laughs>
제가 베트남 사람입니다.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롱베이 도착했습니다. 짠, 짜잔.
Khi nào ok đủ thì đi nhá. Đây đây này.
와, 저희가 탈 배는 요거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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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Xin chào. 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laughs> 소주, 와인, 커피 다 있습니다.
소주 한 잔 주세요.
아, 네. 이따가 먹겠습니다. <laughs> 요거는 농어튀김, 요거는 새우.
이거는 굴 고운굴입니다.
아, 네.
굴.
네. 잘 먹겠습니다. 이번에는 뭔가요?
이거는 백가재입니다.
아, 네.
네. 백가재 볶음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 양쪽에 다
이게 꼭 그거 다.
네, 이번에 소고기 야채 볶음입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이것 때문에 밥이 나왔구나.
미역국도 나오고. 네, 이번에 뭐예요?
네, 이거는 오징어 파이입니다.
오징어 파이요?
네, 하롱베이에서 가장 유명한 해산물은 오징어 파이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오징어 파이.
안녕하세요.
네.
이거는 오징어 튀김입니다.
아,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이 국은 시금치예요.
아, 시금치예요?
네, 한국 이제 얘기하면 시금치 같아요. 네, 완전히 시금치, 예.
이거 맛있더라고요.
시금치하고 꽃게살으로 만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네.
어쩐지 맛있어.
네, 베트남 모닝 글로리 공심채 볶음 나옵니다.
네. 아, 네, 유명하죠.
네, 유명한 음식입니다.
네.
그리고 한국 분들이 좋아하신 베트남 동굴과 한국 동굴은 달라요.
네, 맞죠.
한국 동굴 들어가면 천장에서 물 떨어지잖아요. 근데 베트남에 그런 거 없어요.
오,
그리고 밑에는 이 구멍하고 비슷해요.
여기가 무슨 동굴?
Let's see.
어,
Thiên Cung Cave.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오니까
팅쿵,
Yeah, Thiên.
우리 손님도
팅쿵.
베트남에 이런 동굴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오.
네, 그 다낭 밑에 선동이라는 동굴 하나 있거든요. 한국어로 치면 선동 동굴 네이버에서 찍으면 잘 나옵니다. 옛날에 여기 무지개 색깔으로 했었거든요. 전등이 이제 유네스코 인정되니까 그냥 하나로 하라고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같이 일하시는 분.
그래서 하나로 했습니다.
<laughs> 아, 영상이 나와도 됩니까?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니, 여기가 하롱베이 동굴인데 되게 웅장하거든요.
Say something? Yeah.
근데 여자 남자 있다는데 나는 안 보여. I don't see. <laughs>
여기는 예쁜 여인 생겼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보셨어요?
아, 예, 예, 보여요.
너무 멀어서 안 보이죠?
예. 아, 이제 보여요. 예, 보여요.
여기는
와, 요거야?
Yeah.
옷 다 젖었어. 옷이.
I'm making a video.
오케이. 이제 복귀하는 거예요?
Are you tired?
Yes.
네, 천천히 가세요.
어디들?
천천히. 천천히 가시고 아름다운 비경을 느끼세요. 하롱바이 키스바위, 하롱바이 상징입니다.
저도 소원 빌게요.
네, 소원 빌으세요.
하롱베이야, 안녕.